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 이십이 분경 우리 영해인 백령도 서남방 이 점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북방 한계선을 경비 중이던 우리 해군 천안함이 북한의 연어급 소형 잠수정이 발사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중어뢰의 기습 공격을 받아 두 동강이 난 채 침몰되었습니다. 침몰된 천안함은 삼월 십육일 이 함대 평택항을 출항하여 백령도 근해의 경비 임무를 수행하고 있던 중 열 하루째 밤 비접촉 어뢰의 수중 폭발로 발생한 충격파와 버블 효과에 의해 선체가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꺾여 순식간에 두 동강이 났습니다. 한미 시뮬레이션 결과 폭발 위치는 가스터빈실 중앙으로부터 좌현 삼 미터, 수심 육에서 구 미터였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때 중앙가스터빈실에서 근무하던 육 명은 시신조차 찾지 못한 채 산화하였습니다. 함수 함체는 구십 도 기운 상태에서 부력을 잃고 열여섯 시간 만에 완전히 침몰되었습니다. 함수 함체가 가라앉기 전 밤 열한 시 십삼 분까지 오십팔 명의 대원들이 가까스로 구조되어 생존하였습니다. 천안함 수조원 총 백사 명 중 해군 용사 사십육 명이 순국한 것입니다. 특수전 여단 한주어 준위도 이십오 미터 깜깜한 바닷속에서 구출작전에 온 힘을 다하다가 실신하여 병원으로 후송하였으나 안타깝게도 희생되었습니다. 인양작전은 함정 오십육 척, 헬기 열여섯 대, 인원 칠백오십일 명의 전력이 투입되어 사건 발생 다음 날 삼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펼쳐졌습니다. 사월 십오일까지 폭파 즉시 가라앉은 함미 부분이 인양되었고 남기훈 상사, 김태석 상사 포함 삼십팔 명 희생장병 시신이 수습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사일까지 함수 부분 인양을 마쳤습니다. 박보람 하사, 박성균 하사 시신을 수습하였습니다. 바닷속에 침몰한 지 한 달여 만에 사십육 명의 희생장병 합동장을 대한민국 전 국민의 눈물 속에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 오 일간 해군장으로 치렀습니다. 침실에서 십사 명, 샤워장에서 육 명, 식당에서 사 명, 운동기구 있는 곳에서 사 명, 탄약고에 이 명, 엔진실 한 명, 전기창고 한 명, 기관창고 한 명, 그 밖에 산화 실종된 가스터빈실 육 명이었습니다.
희생자 연령층은 이십 대 삼십삼 명, 삼십 대 십 명, 사십 대 한 명, 장병들은 집안을 이어갈 독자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차가운 바닷속에 꼬박 이십 일간이나 잠겨있던 내 아들이 혹시 살아 돌아오지 않을까 애간장을 태우며 지켜보던 부모와 그 가족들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어느 장병의 어머니는 묘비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오열하고 아버지는 아들의 묘비가 아들의 땀인 양 계속 쓰다듬었습니다. 사십육 명 장병의 희생과 유가족들의 슬픔으로 인해 전 국민들까지 가슴 아픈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으나 천안함 피격 사건을 계기로 북한의 천인공노할 잔악하고 호전적인 도발 작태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하여금 전 국민들의 안보관을 새롭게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나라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깊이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값진 희생으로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는 더없이 큰 힘을 얻게 되었기에 전 국민들은 천안함 피격 사건과 그 희생들을 영원히 잊어서는 안되며 가슴 속에 깊이 간직해야 하겠습니다. 천안함 피격 사건은 명백하게 대한민국에 대한 무력적 도발 행위로 유엔 헌장, 전쟁협정, 남북 기본 합의서를 위반한 것입니다. 북한은 심각한 경제난과 화폐개혁의 실패로 민심이 흉흉한 상태에서 외부 도발을 통해 민심 이완을 막고 내부 체제를 결속시킴으로써 김정은에게 이어지는 권력 승계를 공고히 하기 위하여 천안함 공격을 감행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북한은 적반하장으로 우리 정부의 사건 조사 결과를 날조극이라 비방하고 도리어 물증 확인을 위하여 국방위원회 검열단을 보내겠다며 정면으로 반박까지 하는 추태를 보였습니다. 천안함 침몰 사건 발생 오십오 일 만에 사건 원인 최종 발표에서 예상했던 대로 정확하게 북한 소형 잠수정에 의한 이백오십 킬로그램 중어뢰 공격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천십 년 오월 십구일 국제민군합동조사단의 천안함 침몰 원인에 대한 조사 결과는 북한 잠수정에 의한 어뢰 공격으로 폭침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정적 증거는 첫째, 오월 십오일 침몰지역 인근 해저에서 산거리 어선에 의해서 수거한 어뢰의 추진 프로펠러가 북한의 이 남미에 수출한 씨에이치티 공이 디 공격 어뢰의 카탈로그 설계 도면의 프로펠러와 정확히 일치했다는 것입니다.
둘째, 천안함 침몰 지역 해역에서 수거한 어뢰 추진부 뒷부분 안쪽에서 발견된 일본이라는 한글 표기는 북한의 어뢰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셋째, 한미 정보 당국은 천안함 폭침 이, 삼 일 후 북한 이, 삼 일 전후 북한 사곳기지에서 이탈했던 북한의 잠수함과 잠수정이 복귀했음을 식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천안함을 공격한 북한 잠수정의 어뢰는 길이 칠 점 삼오 미터, 무게 일 점 칠 톤, 최대 사거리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 고성능 폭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규모의 중어뢰로 북한에서 제조하여 사용 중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어뢰의 추적 방식은 음향 향적 수, 음향 수동 방식으로 함정에서 발산되는 음향을 뒤쫓아 근접거리에서 폭발하는 수동 음향 어뢰였습니다. 국제민군합동조사단에 의하여 천안함 피격이 북한의 소행임이 명백히 밝혀짐에도 불구하고 평상시에는 앞장서서 데모를 일삼던 사람들 중에 대한민국 군인 사십육 명이 희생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말 한마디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다가 느닷없이 이것을 대한민국 정부의 자작극이라 우기며 사실에 대한 의혹을 증폭시키는 소수의 국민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향신문 논설위원은 천안함 침몰 북한 소행 주장은 보수 세력의 상상임신이다라는 막말을 하였고, 휘문고 교사 비씨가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천안함 함장에 대한 막말을 퍼붓는 좌익들의 막말 파문은 국론 분열을 조장하며 자중질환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장병들의 고귀한 희생마저 헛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천인공노한 만행을 저지르는 북한을 찬양하며 동조하는 좌익 무리들을 하루속히 제거하여야 하며 자식을 잃은 부모 형제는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북한의 주장에 동조하는 것은 가족들의 가슴에 못을 박는 이적 행위입니다. 이러한 북한의 천인공노할 만행을 보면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안보의식을 더욱 강화하고 맹목적인 대북 지원은 김정은의 독재 체제를 도와주는 것이며 선량한 북한 주민들을 더 큰 고통 가운데 몰아넣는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